심현섭이 여자친구와 행복한 나날을 보내고 있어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. 심현섭은 자신의 유튜브 채널인 심현섭의 유치맨에 코털을 꼭 깎겠습니다. 영림님 삼십팔 초의 등장이라는 제목의 짧은 영상을 올렸습니다. 영상을 보면 심현섭은 주말을 맞아 여자친구와 바다로 데이트를 간 모습인데요. 심현섭은 바다를 보며 정말 좋다며 바로 앞에 공간에서 여름에 혼자 반신욕하고라고 말했습니다. 그러면서 심현섭은 궁금한 게 있어요. 제가 얘기하면 다 재밌나요? 라며 여친한테 물어봤습니다. 이에 여자친구가 네라고 말하자 심현섭은 오 신나 신나 기운이 솟아라며 행복한 웃음을 지었습니다. 마지막에 심현섭은 코털이 삐져나온 자신의 모습을 찍었는데요. 이를 본 팬들은 짧은 영상 속에 행복한 웃음이 가득하다. 요즘 현섭님과 영림님 보는 낙으로 산다. 덩달아 기분이 좋아진다 등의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. 이 가운데 코털에 대해서도 의견이 나왔는데요. 여자들이 싫어한다며 빨리 자르라는 의견도 나왔습니다. 이에 심현섭은 코에 물을 주는 것도 아닌데 빨리 자라요라고 답을 남겨 웃음을 자아냈습니다.